매일 새로운 파도처럼 밀려오는 직장 생활의 변화 속에서 그 본질을 꿰뚫어보고 진정한 평온을 얻는 지혜를 깨닫게 될 것이다. 오늘은 부처님의 말씀 중에서 변화하는 직장 속 흔들림 없는 마음, 무상의 지혜라는 가르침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나는 너희에게 세상의 모든 것들이 끊임없이 변한다는 진리, 곧 무상의 가르침을 일러주었노라. 이 무상의 진리는 너희가 살아가는 직장 생활 속에서도 여실히 드러나느니 너희는 이를 깊이 헤아려 고통으로부터 벗어나야 할 것이다. 너희의 직장 생활을 보라. 어제의 상사가 오늘은 다른 부서로 옮겨가고 어제의 동료가 오늘은 너희의 경쟁자가 되기도 하며 익숙했던 업무 방식이 새로운 시스템으로 완전히 바뀌기도 한다. 심지어 너희의 역할과 지위 또한 영원히 고정된 것이 아니며 언제든 변화의 물결에 휩쓸릴 수 있음을 나는 알고 있노라. 많은 이들이 이러한 변화 앞에서 불안해하고 과거의 익숙함에 집착하며 번뇌에 시달리곤 한다. 그러나 무상의 진리를 아는 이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너희에게 변화를 거부하며 과거에 집착하는 마음이 바로 고통의 씨앗임을 강조하였노라. 새로운 상사와의 관계, 낯선 업무 환경, 예상치 못한 책임의 증가 등 직장 생활의 모든 변화는 너희에게 새로운 배움과 성장의 기회를 제공한다. 너희가 그 변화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현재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때 너희의 마음은 고요함을 찾을 것이다. 집착하지 않는 마음은 너희에게 진정한 자유를 선사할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어떠한 결과나 조건에도 얽매이지 않고 오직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며 스스로의 역할을 다하라고 가르쳤노라. 너희의 노력과 행위 그 자체의 가치를 두어라. 그리하면 성공에도 교만하지 않고 실패에도 좌절하지 않는 흔들림 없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니 이것이 바로 무상의 지혜를 삶에 적용하는 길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직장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변화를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이해하라. 불확실성 속에서도 너희의 내면의 평온함을 지키는 것. 바로 이것이 무상의 가르침을 직장 생활에서 실천하는 방법이니라. 변화하는 모든 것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마음의 중심을 잡을 때 너희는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평화롭고 지혜롭게 나아갈 수 있을 것이며 이는 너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이다. 오늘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가슴속 깊이 새겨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하나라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을 설정해 주세요.